대한민국 해병대가 태어난 1949년 4월 15일 경남 진해에서 창설되고 같은 해 5월 5일 대통령령 제88호로 설치 인가를 받아 국가로부터 법적 국군 조직이 보장되었다. 이것이 해병대 족보인 것이다. 그러나 해방 후 국군이 발전해가는 1950년대 우리나라 법률 체제가 세밀하지 못하여 해병대 설치법은 몇 번 오락가락하다가 1963년 국군조직법에 의하여 법률 제1343호로 해병대 설치 의무가 명시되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1973년 10월 10일 해병대가 해군에 통폐합되어 해병대 사령부와 창설도시, 진해 등 전 재산이 해군에 넘어가고 지휘관은 육군에 넘어간 채 1973년 10월 10일부터 현재에 이른 것인데 2025년 12월 17일에 신년 대통령 업무보고에서 해병대에 다시 찾아오지 않을 큰 행운이 찾아 들어왔다.
준사군 체제로 해병대 개편이라고 하는 과제가 있네요. 준사군 체제라고 하면 어쨌든 이거를 개념을 설정을 하는데 다양하더라고요, 보니까. 우리 해병대 사령관 있어요?
예, 대통령 해병대 사령관.
해병대 제대자뿐만 아니라 해병대의 일종의 염원이라면 좀 그렇고 어쨌든 소망사항 중에 하나가 사군 체제로 가자, 아니면 준사군이라도 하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핵심 요구 내용이 뭐예요? 소위 준사군 체제로 하려면 핵심적으로 뭐가 필요합니까?
먼저 국군조직법의 해병대 상륙작전 외에 신속대응작전, 국가전략도서방위 이러한 임무들을 명시하는 것이 이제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해병대의 가장 큰 비정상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모든 현역 및 예비역이 1973년도 해병대가 해체되면서 육군 내 1사단, 2사단의 작전 통제가 넘어갔던 문제. 이런 것들이 52년 동안 해병대 사령부가 재창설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겁니다.
자, 1사단, 2사단에 대한, 1사단, 2사단에 대한 평시 작전 지휘권을 해병대 사령관에게 돌려주라.
예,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자, 2사단은 자체 작전을 독립해서 할 만큼 충분한 체계나 무기 체계를 갖추지 못했다.
무기체, 예. 그렇습니다.
그게 내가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같은데, 한국군은 자체 지휘 방위 역량이 떨어지니까 전시작전권은 우리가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는 얘기하고 비슷해 보여요. 그래도 해병대 사령관이 있는데 해병대에 소속된 사단을 해병대 사령관이 지휘하지 않고 육군이 지휘한다. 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만약에 거기에 예를 들면 조직적 역량이 부족하다면 모르겠는데 군 장비나 무기체계 부족이라면 그걸 빨리 채워줄 생각을 해야지. 그 이후로 작전 지휘권을 안 넘겨주고 계속 유보하겠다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에서는 지휘 역량이나 이런 건 충분하죠.
대통령님, 저희가 지금 서북도서 200km 떨어져 있는 지역도 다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지휘 역량은 충분하다.
예, 그렇습니다. 일부만 좀, 그리고 일부 무기체계도 지금은 합동성이 강화된 작전입니다.
무기 장비가 부족하면 채워줘라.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야들은 장관님께서 적극적으로 잘 검토해 주시고.
평소에 우리 해병대 사령관님이 장관님한테 얘기한 거 좀 다르죠.
잘 알겠습니다.
여기서 계속 논쟁할 건 아니고, 또 한 가지는 해병대 그 육군회관, 공군회관 이런 건 다 있는데, 그죠?
예, 예.
해군회관도 있죠. 해병대 회관은 없다면서요.
지금 밀리토피아 바이 마린이라고 해서 거기서 일부 지금 회관 아니지만 복지시설을 지금 군인공제에서 다 쓰고 있습니다.
예, 비슷한 역할을 하지만 회관 자체는 없다.
예.
제가 해병대 회관을 만들어준다는 게 공약이었던 것 같은데, 그 해병대 역할이 사실은 이거 우리는 삼면이 바다인데 해병대 역할이 매우 중요할 것 같고, 그죠?
그렇습니다. 예. 네, 해병대가 사실 소외가 많이 돼가지고 해군으로부터 재정과 인사권이 독립한 지가 불과 한 7, 8년뿐이 안 됩니다.
그렇죠.
예.
또 한 가지는 이 해병대 전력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맨날 그 강한 해안 경비하고 있다면서요.
예, 일부 많은 병력들이 지금 작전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은 아까운 병력이 그 밤새 경비하고 있다는 건 좀 아깝거든요. 그 문제는 고민해 보신 건가요?
해봤습니다.
해병대는 다른 준사군 체제와 관련해서 다른 의견 있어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장관님께서 적극 검토해 주고 계신데 3군 균형 편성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거기에 국방개혁에 관한 법률에 3군 균형 편성.
어떻게 뭐라고요? 네.
해병대가 국방부나 합참에 장군직이나 대령직이나 이런 것들을 법제화해서 지금 육해공군만 명시가 돼 있습니다.
네.
일정 비율을 반영이 된다면 더욱더 국가와 국민이 원하는 해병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해병대도 승진할 기회를 더 많이 줘라. 그 말이죠?
이게
충분히 해병대 장교들이 그만한 능력을 할 수 있고 또 잘할 수 있다고 저는 사령관에서 믿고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국립현충원을 찾아가 보면 육군 다음으로 제일 많은 묘지가 해병대 묘역인데 나라에 충성하며 한몸을 바쳤는데 정권의 유.
분리에 따라 군대 파벌에 희생되고 각계 해병대 병사들이 해병이란 이름으로 전쟁터에 나가서 몸을 바쳤는데 묘비엔 해군 누구라 쓰여야 했던 시절도 있었고 6. 해 공군 해병대라 호칭하던 그 1973년 10월 이전으로 돌아가게 될 경천동지할 일이 우파 정권이 아닌 진보 정권 국민주권정부에서 일어났다. 2025년 12월 17일은 제2의 대한민국 해병대 창설일로 제정하여야 할 경사가 일어났으니 국, 내외 해병대 현역과 예비역 그리고 가족들 2, 300만이 국민주권 정부 만세를 외치는 소리가 귓전에 들려오는 것 같다. 대한민국 만세, 해병대 만세, 필승. 나 때문에 해병대가 저렇게 됐어 라는 회한의 말을 남기기도 한 김동하 장군. 만주신경 군관학교 동기인 박정희 장군과 손을 잡고 5.16 군사정변을 일으킨 그는 한때는 위세를 누렸으나 토사구팽을 당하듯이 반혁명 음모사건에 연루 두 거세당하고 해병대 사령부가 해체되는 것을 보고 했다는 말이다. 박 대통령 부인 육여사 저서의 5.16 새벽에 대한 전언에 의하면 그날 새벽 한강 인도교의 저항이 만만하지 않았는데 그 저지선을 통과하는 데는 해병대 김포여단 전차부대 대대장이었던 오정근 중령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보인다. 그 이만큼 해병대에서 5.16으로 화려한 경력을 쌓은 이는 없을 듯. 최장수 국세청장 등등 월남전 초대 청룡 부대장을 역임하고 사단장 해병대 부사령관을 거쳐 해병대 사령관이 될 것이라 당시 국민들도 해병대 가족들도 믿었던 이봉출 장군. 한국군 최초 전투부대 파병이 역던 월남전쟁에서 명성을 떨쳤던 장군이 그가 충성했던 박정희에 의해 해병대 사령부가 해체된다 했으니 대통령 앞에서 회복 극소문이 나올 만도 했었지. 월남전 2대 청룡부대장과 해병상 육사단장을 역임하고 사령관실 문특에서 유신 정권에 의해 해병대 사령부가 해군에 통폐합되는 조치가 발생한 후 지휘권 없는 제2해군 참모차장 이란 자리의 수모를 감내할 수밖에 없었던 1973년 10월 이후 육군 수뇌부의 전략군 사령부로 회유의 김현상 장군은 해병대 현역과 예비역, 해병대 가족들한테 해병대 팔아먹은 이완용 소리를 듣지 않으려 했다고. 사령부 해체 후 해군 수뇌부 회의도 장교식당 출입도 하지 않았다는 해병대 명인 기행전의 내용이다.
서쪽 하늘 십자성은 별들의 꽃이려니 우리는 또 빛난다 국군 중에 꽃이로다. 우리의 가는 곳 오해양과 육대주의 이름을 떨치자 해병대 용사야. 설산 흘리는 피는 우리의 혈관 속에 아직도 뜨겁다 파도같이 부비친다. 우리의 가는 곳 오해양과 육대주의 이름을 떨치자 해병대 용사야.
1949년 진해에서 불과 380여 명으로 창설된 해병은 일당백의 정신으로 무적 해병의 신화를 창조 계승해오고 있습니다. 6.25 전쟁을 통해서 300여 차례의 대소전투에 참가, 전승의 대가를 올리는 동안 귀신 잡는 해병이란 자랑스러운 명칭이 주어졌으며 월남전에서는 자유수호의 역군으로서 짜민동 전투의 신화를 남기는 등 세계 만방에 그 기개를 과시했습니다. 상승 전통을 자랑하는 무적 해병은 어떠한 악조건 하에서도 아군의 완벽한 교두보를 확보하기 위해 고도의 상륙 전술 전기를 연마하고 있습니다. 이 앨범을 돌아오지 않는 해병과 전 예비역, 그리고 현역에 몸담고 조국 수호의 불철주야 수고하시는 해병 대원에게 바칩니다.
The Marine Corps, founded with a force 380 strong in 1949, has set up the tradition of always winning the battle. During the Korean War and the Vietnamese War, the Marine Corps demonstrated its superb combat capability, so it was given the proud name, the Invincible Marine Corps. It continues to train for successful landing operations under adverse conditions. We like to contribute this album for Marine Corps and all of reserved soldiers and active soldiers. They all are work very hard and day and night, and we like to remember their hard works.
우리들은 대한의 바다의 용사 충무공순국정신 가슴에 안고
태극기 휘날리며 국토통일에 진군하는 한국의 자손 나아가자 서북으로 푸른 바다로 조국 건설 위하여 대한해병대.
창가를 내피며 불상의 청년 건사를 달리는 무적의 맹공 바람아 불면불나 노도도 진다 정의를 진동하는 대한해병호 나아가자 서구로 푸른 바다로 국방의 최강부대 대한해병대.
강하다 강한 신념 노도를 차고 노을바다 헤쳐나간 인천상륙정 중랑천 하늘 높이 오른 태극기 공포는 감격 속에 만세 불렀다.
귀신 잡는 용사 해병 우리는 해병대 젊은 피가 끓는 청년 어느 누가 막으랴. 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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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에는 약한 해병 바다의 사나이 꿈속에서 보는 처녀 나는 너를 좋아해. 오늘은 어느 곳에 훈련을 받고 휴가는 어느 날짜 기다려보라. 우리는 해병대 사랑에는 약한 해병 바다의 사나이 꿈속에서 보는 처녀 나는 너를 좋아해. 오늘은 어느 곳에 훈련을 받고 휴가는 어느 날짜 기다려보라. 우리는 해병대
준사군 체제로 해병대 개편이라고 하는 과제가 있네요. 준사군 체제라고 하면 어쨌든 이거를 개념을 설정을 하는데 다양하더라고요, 보니까. 우리 해병대 사령관 있어요?
예, 대통령 해병대 사령관.
해병대 제대자뿐만 아니라 해병대의 일종의 염원이라면 좀 그렇고 어쨌든 소망사항 중에 하나가 사군 체제로 가자, 아니면 준사군이라도 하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예.
핵심 요구 내용이 뭐예요? 소위 준사군 체제로 하려면 핵심적으로 뭐가 필요합니까?
먼저 국군조직법의 해병대 상륙작전 외에 신속대응작전, 국가전략도서방위 이러한 임무들을 명시하는 것이 이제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해병대의 가장 큰 비정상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모든 현역 예비역이 1973년도에 해병대가 해체되면서 육군 내 1사단, 2사단의 작전 통제가 넘어갔던 문제. 이런 것들이 52년 동안 해병대 사령부가 재창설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겁니다.
자, 1사단, 2사단에 대한, 1사단, 2사단에 대한 평시 작전 지휘권을 해병대 사령관에게 돌려주라.
예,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한 국방부 입장은 뭐예요?
네, 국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평시작전 통제권은 1사단은 지금 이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2사단은 여러 가지 부대에 대한 전력 구조, 무기 체계 이런 것들이 아직은 해병 2사단이 체계적으로 갖춰지지 못했기 때문에 수도군단의 통제를 받게 돼 있거든요. 육군의 통제를 받게 돼 있는데 그런 무기 체계와 여러 가지 전력 구조를 갖춰진 연후에 그때 작전권을 넘겨주겠다.
네. 넘겨주겠다.
이게 맞다.
지금은 좀 이르다.
지금은 예, 그래서 군구조 개편한 연후에 그건 고려해 볼 수 있다.
네, 그게 현재
그것도 해병대에서 원하는 또 내용입니다.
<laughs> 그건 좀 논의해봐야 될 것 같고. 그 압박하지 마세요.
쓱 압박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자, 이 사단은 자체 작전을 독립해서 할 만큼 충분한
무기체계, 예.
체계나 무기 체계를 갖추지 못했다.
그렇습니다.
그게 내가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 같은데, 한국군은 자체 지휘 방위 역량이 떨어지니까 전시작전권은 우리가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는 얘기하고 비슷해 보여요.
선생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군이 어떤 측면보다는 또 전체적으로 보면은 미군보다 더 강한 정신력과 그런 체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계에서 저는 최강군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데 말은 이유는 그거잖아요. 검증을 하고 넘겨주겠다.
일부 사람들의 시각이고요. 전체로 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단의 작전 지휘권 문제도 해병대 사령관이 있는데 해병대에 소속된 사단을 해병대 사령관이 지휘하지 않고 육군이 지휘한다. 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만약에 거기에 예를 들면 조직적 역량이 부족하다면 모르겠는데 군 장비나 무기체계 부족이라면 그걸 빨리 채워줄 생각을 해야지. 그 이후로 작전 지휘권을 안 넘겨주고 계속 유보하겠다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미군도 사실 정보사령관이 사성장군인데 그 병력 수로는 8,000명뿐이 안 되거든요. 근데 우리 해병대는 지금 28,700명이 지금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어떤 결심 측면에서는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근데 그 이제 후속적인 작업이 좀 여러 가지 병력 구조, 전력 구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수반돼야 되기 때문에 예.
네. 그러면 좀 이렇게 하시죠. 이게 이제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할 수 있는데 넘겨주는 걸 기본으로 하고 최대한 신속하게 부족한 걸 채워준다.
예.
그러면 되잖아요.
네.
그런 쪽으로 검토를 해보시죠. <laughs> 우리 해병대 사령부에서는 지휘 역량이나 이런 건 충분하죠.
대통령님, 저희가 지금 서북도서 200km 떨어져 있는 지역도 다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지휘 역량은 충분하다.
예, 그렇습니다. 일부만 좀, 그리고 일부 무기체계도 지금은 합동성이 강화된 작전입니다.
무기 장비가 부족하면 채워줘라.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야들은 장관님께서 적극적으로 잘 검토해 주시고,
평소에 우리 해병대 사령관님이 장관님한테 얘기한 건 좀 다르죠. <laughs> 어쨌든 그렇게 고민을 해보시죠. 예, 여기서 계속 논쟁할 건 아니고, 또 한 가지는 해병대 그 육군회관, 공군회관 이런 건 다 있는데, 그죠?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예.
해군회관도 있죠. 해병대 회관은 없다면서요.
지금 밀리토피아 바이 마린이라고 해서 거기서 일부 지금 회관 아니지만 복지시설을 지금 군인공제에서 받아 쓰고 있습니다.
예, 비슷한 역할을 하지만 회관 자체는 없다.
예.
제가 해병대 회관을 만들어준다는 게 공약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거 왜 없어요?
이것도 좀 챙겨봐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해병대 역할이 사실은 이거 우리는 삼면이 바다인데 해병대 역할이 매우 중요할 것 같고, 그렇죠?
네, 해병대가 사실 소외가 많이 돼가지고 해군으로부터 재정과 인사권이 독립한 지가 불과 한 7, 8년뿐이 안 됩니다.
그렇죠. 네.
예.
또 한 가지는 이 해병대 전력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맨날 그 강한 해안 경비하고 있다면서요.
예, 일부 많은 병력들이 지금 작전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은 아까운 병력이 그 밤새 경비하고 있다는 건 좀 아깝거든요. 그 문제는 고민해 보신 건가요?
해봤습니다.
네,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원래 그 김포 축선의 해방안을 육군한테 맡기고 해병대는 본인의 상륙작전에 전념하는 그런 방향으로 지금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네, 알겠습니다. 해병대는 다른 준사군 체제와 관련해서 다른 의견 있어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장관님께서 적극 검토해 주고 계신데 3군 균형 편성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거기에 국방개혁에 관한 법률에 3군 균형 편성.
어떤 뭐라고요? 네.
해병대가 국방부나 합참에 장군직이나 대령직이나 이런 것들을 법제화해서 지금 육해공군만 명시가 돼 있습니다.
네.
일정 비율을 반영이 된다면 더욱더 국가와 국민이 원하는 해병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해병대도 승진할 기회를 더 많이 줘라. 그 말이죠?
이게
충분히 해병대 장교들이 그만한 능력을 할 수 있고 또 잘할 수 있다고 저는 사령관에서 믿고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음.